깊은 밤. 방 안의 적막 속에서 들려온 한 문장이 있습니다. 재물은 죄가 아니다. 다만 집착이 고통일 뿐이다. 오늘 나눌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단 한 문장이지만 매일 밤 이걸 되뇌면 재물이 모이게 됩니다. 왜 어떤 이는 같은 하루를 보내는데도 차이가 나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도 하루 종일 애썼는데도 마음은 더 지치고 통장은 비어 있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오늘 밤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한 문장을 마음에 품게 되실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은 강물처럼 흐르고 집착은 덩굴처럼 자란다. 얼마 전 상담실에서 만난 한 분이 있습니다. 쉰네 살의 자영업자 김 사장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분은 이십 년 넘게 작은 가게를 운영해 오셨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밤 열한 시에 문을 닫는 하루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매출은 나쁘지 않았는데 늘 돈이 부족했습니다. 통장에는 항상 최저 잔고만 남아 있었고 카드 대금은 돌려막기를 반복했습니다. 더 힘든 건 가족이었습니다. 아내와는 몇 년째 대화다운 대화를 나누지 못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각자 휴대폰만 들여다봤습니다. 대학생 딸아이는 아버지가 바쁘다는 이유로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김 사장님은 말했습니다. 돈만 좀 더 있으면, 여유만 생기면, 그때는 가족들한테 잘해줄 수 있을 텐데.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 공감하시나요? 돈이 없어서 불행한 건지, 불행해서 돈이 안 모이는 건지, 그 경계가 흐려지는 순간 말입니다. 김 사장님의 하루를 들여다보니 패턴이 보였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으로 주식 시세를 확인했습니다. 출근길 차 안에서는 부동산 뉴스를 들었습니다. 가게 문을 열고 손님을 받으면서도 틈만 나면 다른 가게는 얼마나 잘 되나 확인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열면 친구들의 해외여행 사진이 보였고 동창들의 승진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가슴 한쪽이 답답해졌습니다. 나만 이렇게 사는 건가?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내일은 매출이 얼마나 나올까? 이번 달 카드값은 어떻게 갚지? 노후 준비는 언제 하나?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문제의 근본은 돈이 아니라 매일 밤 잠들기 전 머릿속을 지배하는 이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비교와 불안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동적 사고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뇌는 끊임없이 나와 남을 비교하고 부족함을 계산하고 위험을 감지합니다. 이런 생각이 하루에 육만 번 넘게 반복된다고 합니다. 그중 팔십 퍼센트가 부정적이고 또 그중 대부분이 어제와 똑같은 생각이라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갈애, 즉 목마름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갈망합니다. 더 많은 돈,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높은 지위. 그런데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이 필요해집니다. 목표에 도달하면 잠깐 기쁘다가 금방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추구하는 건 재물 그 자체가 아니라 재물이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는 안정감과 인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정감은 밖에 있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있습니다. 김 사장님과의 상담이 계속되면서 한 가지 실험을 제안했습니다. 일주일만 이렇게 해보시겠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내가 가진 것 하나만 떠올려 보세요. 돈이 아니어도 됩니다. 건강한 몸, 따뜻한 방, 맛있었던 저녁 한 끼. 뭐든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얼거려 보세요. 나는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다. 김 사장님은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게 될까요? 그래도 해보시겠다고 했습니다. 그 내담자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바꿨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습관이 그의 통장 잔고는 물론 이십 년간 멀어졌던 배우자와의 관계까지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첫 주에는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문장을 되뇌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주차에 들어서면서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예전처럼 급하게 주식 시세부터 확인하지 않게 됐습니다. 대신 창밖을 봤습니다. 날씨를 느꼈습니다.
출근길에도 뉴스 대신 좋아하는 음악을 틀었습니다. 가게에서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손님을 대할 때 조금 더 여유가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빨리 계산하고 다음 손님을 받는 게 전부였는데 이제는 오늘 날씨 좋죠 같은 짧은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단골 손님이 늘었습니다. 사람들은 물건만 사는 게 아니라 그 가게의 분위기를 산다는 걸 김 사장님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매출도 조금씩 올랐습니다. 극적인 변화는 아니었지만 예전보다 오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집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김 사장님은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힘든 일 없었어요? 몇 년 만에 처음 건네는 질문이었습니다. 아내는 깜짝 놀란 표정으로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았어요. 오늘 마트에서 세일하길래 좋아하는 반찬 만들어 뒀어요. 그날 저녁은 오랜만에 따뜻했습니다. 긴 대화를 나눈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향한 시선이 예전과 달랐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질문 하나를 건넸을 때 관계가 조금씩 회복되던 순간 말입니다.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의 경험이 여러분께도 큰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김 사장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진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는 부자가 되려는 과정에서 우리가 무엇을 놓치는가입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마음 정리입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딱 일 분만 투자하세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세요. 그리고 이 문장을 세 번 반복하세요. 나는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다. 내일도 길은 열릴 것이다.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한 명상법도 긴 기도문도 필요 없습니다. 단 한 문장이면 됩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을 겁니다. 당연합니다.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니까요. 하지만 몸은 압니다. 반복된 문장은 뇌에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듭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관계 실천입니다. 하루에 한 사람에게만 진심을 담은 말 한마디를 건네세요.
배우자에게는 오늘 수고했어요. 자녀에게는 요즘 어때? 동료에게는 도움받아서 고마웠어요. 거창한 대화가 아닙니다. 그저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는 짧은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노트나 휴대폰 메모장에 한 줄만 적으세요. 오늘 내가 누구에게 어떤 말을 건넸고 상대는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이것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집니다. 왜 관계가 중요할까요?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인연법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홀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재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물은 혼자 힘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신뢰, 누군가의 도움, 누군가의 추천이 있어야 흘러들어옵니다. 김 사장님의 매출이 늘어난 이유도 거창한 마케팅 전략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손님 한 분 한 분에게 조금 더 따뜻한 시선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그 작은 변화가 입소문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습관화입니다. 처음 일주일은 실험이라고 생각하세요. 매일 밤 한 문장 되뇌기, 하루 한 사람에게 진심 전하기, 한 줄 기록하기. 이 세 가지만 지키세요. 일주일이 지나면 몸이 기억합니다. 그 다음 목표는 삼 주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으려면 평균 이십일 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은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하루 빼먹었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흔아홉 일째 되는 날, 처음 시작했던 날의 자신과 지금의 자신을 비교해보세요. 통장 잔고가 극적으로 늘어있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달라진 게 있을 겁니다. 아침에 눈 뜰 때의 기분, 사람을 대할 때의 여유, 밤에 잠들 때의 마음 상태. 이런 것들이 쌓이면 결국 물질적인 변화도 따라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현실은 우리의 마음 상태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중간에 실패했다면 이 문장을 기억하세요. 멈춘 것은 실패가 아니라 쉼이다. 다시 시작하면 된다. 김 사장님도 중간에 며칠 빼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바쁜 일정과 갑작스러운 문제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자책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틀 쉬었네. 오늘부터 다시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습관은 끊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석 달이 흘렀을 때 김 사장님에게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첫째, 매출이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별한 이벤트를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가게 분위기가 달라졌고 단골 손님들이 지인을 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입소문이 퍼진 겁니다. 둘째, 가족관계가 회복됐습니다. 아내와는 주말마다 짧은 산책을 하기 시작했고 딸아이는 아버지에게 학교 이야기를 조금씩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거창한 이벤트는 없었습니다. 그저 서로를 향한 작은 관심들이 쌓였을 뿐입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는 김 사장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매일 아침 불안과 조급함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달랐습니다. 눈을 뜨면 오늘도 괜찮을 거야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습관도 줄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봐도 예전처럼 초조해지지 않았습니다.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나는 나대로 살아가는 거지. 이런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 마음의 변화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이런 변화는 뇌의 구조와 관련이 있습니다. 반복적인 긍정 문장은 편도체의 활동을 줄이고 전전두엽 피질을 활성화시킵니다. 쉽게 말해 불안을 담당하는 뇌 부위는 진정되고 이성적 판단을 담당하는 부위는 강화됩니다. 그러면 같은 상황에서도 다르게 반응하게 됩니다. 예전 같으면 손님이 불만을 제기하면 화가 났을 겁니다. 이제는 이분도 오늘 힘든 일이 있었나 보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대응이 달라지고 결과도 달라집니다. 불교적으로 보면 이것은 마음 챙김, 즉 사띠의 실천입니다. 매 순간 자신의 마음 상태를 알아차리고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집착, 성공에 대한 집착, 인정받고 싶은 집착, 이런 것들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우리가 원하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역설처럼 들리지만 이것이 진실입니다. 꽉 쥔 주먹에는 아무것도 담기지 않습니다. 손을 펼쳤을 때 비로소 무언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모든 변화를 만든 제가 오늘 가장 강조하고 싶었던 마지막 핵심 문장을 들려드릴 시간입니다. 재물은 죄가 아닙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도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우리가 무엇을 희생하는가입니다. 건강을 잃고, 관계를 잃고, 마음의 평화를 잃으면서까지 돈을 모아봤자 그 돈으로 다시 건강과 관계와 평화를 사려고 애쓰게 됩니다. 그럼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중도는 바로 이 균형을 의미합니다. 재물을 추구하되 집착하지 말고, 성공을 원하되 거기에 정체성을 걸지 말고, 더 나은 삶을 꿈꾸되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김 사장님이 발견한 것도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돈을 더 벌려고 애쓰는 대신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기 시작했을 때 돈은 저절로 따라왔습니다. 가족에게 더 잘해주려고 계획하는 대신 오늘 한마디 따뜻한 말을 건넸을 때 관계는 회복됐습니다. 이것이 재물에 대한 첫 번째 오해와 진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많아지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반대입니다. 마음이 평화로워지면 돈도 따라옵니다. 왜냐하면 평화로운 마음은 올바른 판단을 만들고, 올바른 판단은 좋은 선택을 낳고, 좋은 선택이 쌓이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 이것입니다. 지금은 못 쉬어. 나중에 여유 생기면 그때 쉴 거야. 하지만 나중은 오지 않습니다. 십 년 뒤에도 여전히 나중에라고 말하고 있을 겁니다. 진실은 휴식은 사치가 아니라 필수라는 것입니다. 쉬는 시간에 창의성이 샘솟고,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고, 좋은 기회를 알아보는 눈이 생깁니다. 김 사장님이 매출을 늘린 방법도 더 오래 일한 게 아니라 더 집중해서 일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집중은 휴식에서 나옵니다. 세 번째 오해는 성공한 사람들은 다 고생 끝에 성공했어. 나도 지금 고생해야 나중에 성공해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노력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고통스러운 과정이 반드시 좋은 결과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즐기면서 하는 일이 더 좋은 결과를 냅니다. 몰입이 있을 때 최고의 성과가 나옵니다. 억지로 하는 일에서는 몰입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하는 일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없다면? 이게 정말 내가 가야 할 길인가 질문해봐야 합니다. 네 번째 오해는 재물은 혼자 힘으로 만드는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모든 재물은 관계에서 생겨납니다. 고객과의 관계, 동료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이 관계들이 튼튼할 때 재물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반대로 관계가 무너지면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능력 있는 사람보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일하고 싶어 합니다. 다섯 번째 오해는 부자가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거야 라는 환상입니다. 실제로는 돈이 생기면 새로운 종류의 고민이 생깁니다. 어떻게 지킬까? 어떻게 불릴까? 누구를 믿을까? 진짜 해결책은 돈의 양이 아니라 돈과 맺는 관계입니다. 돈을 주인으로 섬기지 말고 도구로 사용하세요. 돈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입니다. 진짜 목적은 의미 있는 삶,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 내면의 평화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재물은 마음의 평화가 먼저 올 때 따라옵니다. 둘째, 매일 밤 잠들기 전 단 일 분. 나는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문장을 되뇌세요. 셋째, 하루에 한 사람에게만 진심 어린 말 한마디를 건네고 한 줄을 기록하세요. 이 작은 실천이 석 달 뒤 여러분의 삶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오늘 밤, 지금 당장 실천해보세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나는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다. 내일도 길은 열릴 것이다. 단 세 번만 반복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오늘 밤은 어제와 다른 밤이 될 것입니다. 작은 한 문장이 한 달 뒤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밤 바로 실천해 보시고 구독해 두시면 내일 아침 또 다른 좋은 말씀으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